약해서 필요하다, 약해서 감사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약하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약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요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십이 장에 대해서 뭐 말하는, 한마디로 말하면 공동체, 공동체. 그러니까 공동체는 혼자가 아닌 거죠. 여러 사람이 모인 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모인 공동체가 각 사람을 어떤 모습으로, 어떤 역할로 보아야 하는지, 서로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해주는 게 이제 십이 장부터의 내용이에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요, 약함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공동체에 함께 있다 보면 이 연약한 지체들을 만나거든요. 그러면서 좀, 아, 왜 저러지라는 마음이 사실 듭니다. 한마디로 불편한 거죠. 왜, 왜 저럴까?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그런 약함. 한 두 가지로 마음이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상대방을 보면서 좀 불편합니다. 상대방의 행동과 모습, 약할 때 있거든요. 아, 왜 저렇게 절제가 약할까? 사랑이 약할까? 저 지체는 왜 저렇게 섬김이 약할까? 그런 약함이 보여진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요, 불편해요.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되나? 이런 감정을 많이 느끼죠. 다른 사람하고 있을 때는 잘 못 느껴요. 혼자 있, 아니, 다른 사람 없이 혼자 있을 때는 잘 못 느끼거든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난 오이가 싫어, 당근이 싫어. 혼자 있을 때 안 먹으면 돼요. 괜찮거든요. 다른 사람하고 같이 김밥 먹었는데 괜히 오이 골라내고 당근 골라내고 그럼 괜히 눈치 보는 거죠. 아, 난 왜 이런가. 약함도 마찬가지예요. 혼자 있으면 약함이 잘 안 드러나요. 근데 같이 있으면 내 약함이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쉽게 무너지고 쉽게 좌절하고, 다른 사람들 보면 좀 괜찮아 보이는데 혼자 상처받고 뭐 그런 모습이 불편한 거죠. 상대방 때문에 불편하고요. 때로는 나의 약함 때문에 불편합니다. 근데 성경은 그 이 약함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좀 다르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에게 좀 많은 것들을 알려준다라는 거죠. 인사이트를 줘요. 약함을 어떻게 보아야 할 건가. 어느 공동체든지 간에 약함이 없는 공동체는 없습니다. 약함이 없는 지체는 없고요. 공동체랑 나를 봤을 때 내 약함이 보이지 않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 약함을 어떻게 봐야 하나, 오늘 말씀이 그걸 알려주는 거죠. 상대의 약함, 연약함, 나의 약함, 나의 연약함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약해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약하기 때문에 필요하다. 공동체 생활 속에 보면요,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약함이 공동체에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지체가 약하기 때문에 우리 공동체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약함의 역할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십이 절부터 뭐 내용이 그런 거죠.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그러니까 보잘것없어 보이는 몸의 일부분인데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다, 뭐 그런 거죠. 뭐 우리 몸으로 말 그대로 예를 들면 발가락이 그런 거죠. 발가락 보면서 그런 생각 들지 않나요? 왜 이렇게 못생겼나? 어, 이거 왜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들죠. 없으면 이상하니까. 어, 발가락 있어야 걸을 수 있습니다. 발가락 그 조그만 거 있잖아요. 그거 없으면 못 걸어요. 발가락 다섯 개가 있어야지 걸을 수 있습니다. 그 역할이 있다라는 거죠. 그 공동체에도 약해 보이는 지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약함의 역할이 있다라는 거예요. 약함이 필요하다 그 이야기입니다. 약함의 역할을 알려면요, 교회가 뭐 하는 곳인가 이것부터 알아야 돼요. 군대의 역할은 전쟁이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이 나면 뭐 싸우고 나라를 지키고 이겨야 돼요. 그게 군대의 목표입니다. 그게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군대는요, 군인이 되려면 신체 검사를 합니다. 약하면 군인으로 받아주지 않습니다. 제가 군대 간 거에 대한 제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요. 저는 이 학교를 일찍 들어갔어요. 머리가 똑똑하다고 일곱 살에 학교를 이렇게 가게 했어요. 이월, 생일 이월이거든요. 빨리 태어나서 머리가 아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찍 군대를 갔어요. 그랬더니 제가 신체 검사를 받기 전에 저는 군대를 지원했어요. 신체 검사 나오기 전에 지원할 수 있더라고요. 지원해서 뭐 다 아시니까 해병대를 지원해서 들어갔어요. 빨리 가려고 들어갔는데 가서 신체 검사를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제 앞에서 사람들이 그 시력 검사를 하는데요. 시력 검사를 하는데 그 교정 시력, 그러니까 안경을 쓰고 일 점 영이 안경을 벗고 영 점 이가 넘어야 돼요. 안경을 딱 벗었어요. 안 보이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사람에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딱 다 알았어요. 외웠거든요. 제 차례가 딱 되니까 안경을 딱 벗으니까 뭘 찍는지가 안 보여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막 난감해하는데 뒤에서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제 인생에 부정행위를 했습니다. 어, 부정행위를 해가지고 군대를 들어갔어요. 해병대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지금 수술을 한 눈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안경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군대는요, 이렇게 좀 잘하는 사람, 진짜 건강한 사람 뽑습니다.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이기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뭐 첨단 장비를 다룰 수 있거나 아니면 신체 건강하거나 그게 목표이기 때문에 뽑아요. 근데 교회를요, 군대처럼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약함을 무시한다라는 거죠. 약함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건 군대처럼 교회를 다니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이 땅에, 이 땅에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공동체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에 드러나는 도구가 교회입니다. 교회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교회는 싸워서 이기려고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랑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이 필요하고요, 사랑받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 공식 명칭 사랑의 교회, 뭐 비공식 full name 사랑이 넘치는 교회. 사랑이 넘쳐야 되죠. 교회 안에는요, 사랑이 넘치고 그 사랑이 밖으로까지 가는 게 교회입니다. 사람들이 사랑이 넘칠 때가 있어요. 언제냐면 아픔을 보았을 때입니다. 아픔을 보면요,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요.
가끔씩 티비에 광고에 보면 뭐 유니세프 후원 광고 나오죠. 뭐 아픈 어린이들 보면서 뭐 이 아이의 이유식 건강식이 얼마입니다. 뭐 후원이 필요합니다. 그걸 보면요, 사람들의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요. 사랑은요, 연약함을 보면 생깁니다. 아픔을 보면 사랑하는 마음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걸 악용하는 게 뮌하우젠 증후군이라는 거거든요. 뮌하우젠이라는 게 사람 이름인데 천구백이십 년 독일에 실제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굉장히 허풍이 심했습니다. 나중에는 이 사람을 모티브로 한 소설까지 나왔어요. 허풍선의 남작의 모험. 제가 어릴 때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 굉장히 재밌게 읽었어요. 이 뮌하우젠이라는 남작이 자신이 겪은 일이라 그러면서 달나라에 갔던 이야기를 해주고요. 자기가 쭉 어느 날 바다를 가는데 바다가 다 우유로 되어 있대요. 거기는 바다가 우유로 되어 있고, 그리고 치즈로 가득한 섬, 치즈로 만들어진 섬. 놀라지도 않네요. 좀 굉장히 놀랐는데 대, 대포를 타고 막 날아다니는 이야기. 허풍이죠. 이런 이 소설 이야기인데요. 천구백오십일 년에 미국의 정신과 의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사랑과 관심, 동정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과장하거나 자신의 아픔만을 드러내는 행동, 이거를 이제 이 사람 이름을 따가지고 뮌하우젠 증후군 이렇게 부르는 거죠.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는 거예요. 약함을 드러내니까 관심받고 동정받고 때로는 사람들이 품어주고 사랑을 만들어낸다는 걸 안 거예요. 사람은요, 아픔을 보면 사랑이 꿈틀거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픔이 하는 역할이 사랑을 강화시킵니다. 사랑은 교회의 목적이거든요. 교회는 사랑하기 위해서 세워졌습니다. 그렇다면 연약한 지체는 우리가 사랑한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일깨워주는 사랑의 알람시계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을 훈련하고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랑의 교사가 된다는 거죠. 우리 주변에도 보면 연약한 지체를 잘 섬기고 돌보고 사랑하는 분들이 있어요. 참 사랑이 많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분들이 사랑이 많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연약한 지체들이 있으니까 알 수 있는 거예요. 연약한 지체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니까 사랑의 빈 공간이 생기니까 그것을 채우는 사람이 누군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연약함이 하는 역할이 이거예요. 사랑하게 만듭니다. 약함의 역할을 우리는 이해해야 돼요. 약함의 역할이 있는 거죠. 사랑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떤 대학 교수가 학생들에게 이제 토론을 시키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핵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 벙커에 사람 여섯 명밖에 못 들어간다. 그러면서 뭐 가상의 열 명을 이렇게 제시하고 그 중에 누가 여섯 명이 그 벙커에 들어가야 되는가 한참을 토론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 사, 이 사람을 넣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했던 게 앞을 못 보는 소년이었어요. 앞을 보지 못하는 소년을 이 벙커에 데리고 가야 되나, 여섯 명, 아니면 이 아이는 데리고 가지 말아야 되나. 어떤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소년이잖아요. 가능성입니다. 미래를 위한 가능성 때문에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그 사람이 앞을 못 본다고 해서 그 아이를 데려가지 않는 것은 도덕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데리고 가야 됩니다. 계속 이제 그렇게 토론을 합니다. 그때 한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우리는 새 시대를 재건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새 시대를 재건하는데 이 소년은 미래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소년의 눈앞, 눈이 안 보이는 것은 새 시대를 재건하고 만들어가는데 방해가 됩니다. 이건 도덕적으로 볼 문제가 아니라 필요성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소년을 데리고 갈 수 없습니다. 그때 한 학생이 일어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새로운 나라를 세우는데 이 소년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소년이 가장 커다란 공헌을 하게 될 겁니다. 새로운 나라에서는 여러분이 이미 언급했다시피 모든 사람이 각자 자기 일을 하느라 굉장히 바쁠 겁니다. 좋은 나라, 부강한 나라 만들기 위해서 정신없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 분명히 사회에서 경쟁이 생기고 질투와 미움에 사로잡히고 권력을 놓고 싸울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누군가가 이 눈먼 소년을 도와주기 위해서 시간을 쪼개야만 한다면 우리 공동체는 배려를 배울 겁니다. 우리 공동체는 작은 것을 희생할 수 있는 마음을 배울 겁니다. 새 시대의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겁니다. 꼭 필요하기 때문에라도 이 소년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이 진짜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그 눈이 있었던 거죠. 사단은요, 약함을 그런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해요. 효율성이라는 안경을 주는 겁니다. 효율성으로 보면요, 약함의 역할은 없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고속도로 하이패스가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제는 뭐 고속도로 요금소에 사람이 점점 없어집니다. 근데 어떤 나라는요, 그 반대로 가는 나라도 있어요. 일부러 이 요금소의 일부분을 무조건 유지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일자리 때문이에요. 일자리를 위해서 남겨두는 거죠. 이거 비효율적이거든요. 불편합니다. 그런데 편리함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고용이 목적인 거예요. 생활 안정 측면에서 고려한 결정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공동체가 그 정도 비용, 사회적 비용은 부담하자라는 거죠. 사랑은요, 남을 배려하는 건요, 언제나 효율성과는 거리가 멉니다. 사랑은 낭비거든요. 요즘 대한민국의 가장 핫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이국종 교수라는 분이죠. 티비에도 여러, 여러 뭐 티비에 나오던데, 중증 외상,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심하게 다친 사람을 치료하는 의사예요. 예, 그분이 쓴 글을 보니까요, 심하게 다친 사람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과다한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소독약이나 약품 등을 아끼지 않아야 된대요. 그 미국이나 영국의 외상 치료 과정을 보면 그 다친 사람들 보면 이제 굉장히 심하게 다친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 감염 위험이 있으니까 거의 소독약이나 약품을 한 통을 그냥 붓는데요, 몸에다가. 그런데 우리나라는 나중에 이게 보험회사에서 돈을 안 줄까봐 소독 솜을 가지고 그거 이제 막 닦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차 감염을 막, 막아야 되고 빠른 치료를 해야 되니까 그냥 막 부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치료 과정을 묘사했는데 제가 이 책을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이런 것 때문에 힘들었어요. 치료 과정이 너무 상세하게 묘사되어 있는데 이 사람이 심하게 다치면 대부분 피가 많이 흐르잖아요. 그리고 치료 과정까지 오면서 너무 많이 피를 흘려요. 그러면 수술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하는 게 수혈이거든요. 수혈을 하는데 이 아직까지 상처가 봉합되지 않으니까 수혈하면서 피가 다 흐르는 거예요. 그 피가. 그러니까 수혈한 피가 그대로 다시 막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피를 이렇게 뭐 그렇게 수혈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도 일단 무작정 수혈하는 거예요. 다 흘려가도. 왜냐하면 그래야 살기 때문이거든요. 나중에 그 상처를 접합하기 전까지 계속 수혈을 하는 거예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많은 약품과 피를 투여하는 이유는요, 생명에 대한 사랑입니다. 생명을 살려야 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마음이 클수록 낭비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낭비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피를 흘리신 거거든요. 사람을 살리려고. 얼마나 큰 거룩한 낭비입니까? 그렇게 십자가로 구원시켜 놨더니 어떻습니까? 늘 넘어지고 깨지고 죄 가운데 사는 게 우리잖아요. 하나님은 효율성을 계산하지 않으신 거예요. 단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올인하셨습니다. 공동체 안에 있는 약함은요, 효율성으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섬기고 세우고 기도해주고 들어, 들어주고 굉장히 지치는 일이거든요. 힘듭니다. 원래 말은요, 하는 사람보다 듣는 사람이 더 지쳐요. 설교 듣다가 졸았다는 사람은 있어도 설교하다가 졸았다는 사람 잘 없어요. 목회자 중에 그런 사람 잘 없어요. 듣는 게 더 힘들어서 그래요. 그런데 연약한 지체들 만나면 해야 되는 게 대부분 들어주는 거잖아요. 어떤 분들은 막 한 시간씩, 한 시간 반씩 그냥 들어주는 거죠. 지치거든요. 근데 효율성으로 하는 게 아닌 거죠. 사랑이니까 하는 겁니다. 사랑이 드러나는 모습이죠. 그 비효율적인 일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다움을 유지하는 겁니다. 교회라는 사랑이 목적이라는 것을 실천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요, 사랑이 드러나는 곳이기 때문에 약함이 필요합니다. 미움은 설 자리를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용서가 득세하게 될 겁니다. 비효율적인 낭비와 섬김이 넘쳐나는 곳, 그곳이 바로 사랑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그렇게 힘들고 지치고 섬기고 사랑했더니 그게 내 안에 실력이 되는 거거든요. 공동체를 열심히 세우고 섬긴 사람의 실력은요, 결국 그 인생의 실력이 되는 거예요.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하면서 수련회 때가 되면 아이들이 굉장히 민감해요. 조편성 때문에 그렇거든요. 수련회 조편성을 잘해야 일 등 할 수 있는데 가끔씩 이 수련회 조편성 중에서 꼭 말 안 듣는 이 중학교 일, 이 학년 친구가 있어요. 중이병이라고 하죠. 이 앞에 조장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따라하지 않고 목소리 안 내고 혼자 다른 데가 있고 다른 팀 다 집합했는데 그 친구 때문에 자기들은 벌점 먹고 그런 친구가 꼭 있어요. 이제 한 그 이제 임원단이 그 자기 안에 그 친구가 이제 소속됐어요. 그리고 섬겼어요. 그리고 나서 한 일 년 동안 또 같은 부가 돼가지고 섬겼어요.
그 다음 연도에 저한테 이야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이제 누가 와도 괜찮아요. 그 친구 해보니까 저는 이제 누가 와도 다 할 수 있겠어요. 약함을 자꾸 품다 보니까 실력이 되는 거예요. 때로는 약함을 품기 힘드십니까? 지금 만나는 사람이요, 여러분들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여러분들을 사랑의 사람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원래 고난은 성, 성장해야 넘어갈 수 있거든요. 성장의 기회가 된다는 거죠. 그 연약함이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거예요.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 위해서도. 하나님이 공동체에 약함을 허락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사랑이 필요해서 약함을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랑의 역할입니다. 두 번째는요, 나 자신의 연약함입니다. 공동체 속에서 나는 참 약하다, 부족하다 이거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을 만날수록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이 약함 때문에 은혜를 놓치지 않습니다. 지난주 오후에 전도사님 설교 내용이 그거였잖아요. 공든 탑은 무너져야 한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저마다 잘하는 것이 있죠. 그것으로 쌓은 공로가 이제 공든 탑이다 말씀하셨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내가 잘하는 것 때문에 살아가는 줄 알아요. 내가 잘하는 것 때문에 뿌듯하고 그거 자랑합니다. 그것 때문에 살만하거든요. 그런데 실상은요, 자랑, 잘하는 것 때문에 살만한 게 아니라 잘하는 것 때문에 삶이 무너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하나님을 붙들지 못하는 거거든요. 목회자도 그렇더라고요. 저도 아픔이 있어야 더 엎드리더라고요. 잘하는 것 때문에 기도하는 경우는 잘 없더라는 겁니다. 힘든 일을 만나면 간절히 기도하고요. 하나님을 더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과 만나는 통로는 언제나 약함입니다. 그것 때문에 결국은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어려움 없는 목회는요, 목회자를 기도의 자리로, 기도 밖의 자리로 내모는 거거든요. 잘하는 것은 나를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도록 만들지만 연약함은 나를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만드는 거죠. 은혜를 붙들게 만듭니다. 그러니 감사의 조건이죠. 예수님이 열 명의 나병 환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 중에 단 한 명만 예수님께 감사하러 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치료받은 기쁨도 있지만 내가 이전에 나병 환자였다라는 것을 깨닫는 거죠. 그 약함이 기억되니까 감사한 겁니다. 약함이 내 속에 살아있어야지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공동체 안에서도 그래요. 내가 약함을 인정하게 되면요, 그때부터 손 내밀게 되어 있습니다. 못하는 게 많을수록 함께하는 사람이 많아지는 거예요. 함께하는 법을 배우는 거거든요.
흔히 슈퍼맨 증후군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모든 걸 내가 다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래서 힘들어하고 지치고 탈진하는 사람을 슈퍼맨 증후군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요, 못하는 사람은 이런 증후군도 없어요. 내가 잘하는 게 별로 없으면 슈퍼맨 증후군이 생길 수가 없어요. 내가 못하니까 마이너스 손은요, 이럴 일이 없어요. 이런 증후군도 좀 잘하는 게 많은 사람들이 가지는 거예요. 약함이 없는 사람은요, 스스로 고군분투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약함을 인정하지 않으면 혼자 일합니다. 이것도 내가 일하고 저것도 내가 일하고 고립된 삶을 사는 거죠. 이런 사람은요, 소통도 잘 안 됩니다. 고립되어 살아갑니다. 다윗은요, 소통의 사람이에요. 혼자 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 보면요, 다윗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다윗은 골리앗 한 명 죽였잖아요. 근데 다윗의 용사들 보면 굉장히 많은 골리앗 같은 사람들, 그보다 더한 상황을 물리치고 이기고 승리해서 싸웠습니다. 다윗은 혼자 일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알았죠. 자신의 약함을 알았습니다. 그러니 소통하는 사람이 된 거죠. 고립되지 않았습니다. 공동체의 리더는요, 흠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약한 사람이고요, 그 약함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연약한 지체가 함께 아픔과 함께 영광을 받는다고 하는 게 내 연약함을 인정함으로 함께 세워져 가는 거예요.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약함을 인정하면 손을 내밀죠. 그렇지 않으면 혼자 섭니다. 결국 큰 일은요, 약한 사람이 합니다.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는 약함을 쓰시기 위해서, 우리 약함을 통해서 큰 일을 하기 위해서 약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혼자 일하게 하지 않고 나를 통해 많은 사람을 함께 세우려고 하는 겁니다. 저도 우리 교회 처음 왔을 때요, 어, 사역들이 쭉 생각이 납니다. 뭐 아직도 이 년이니까 지금도 처음이긴 하지만 왔을 때 많은 분들이 저를 도와줬던 기억이 나요. 사실 제가 처음 오니까 교회에 어떤 아픔들이 있는지, 지체들의 어떤 아픔이 있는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몇몇 지체들이 먼저 가서 섬겨주고 뭐 그분들을 만나고 또 저한테 알려주기도 하고, 목사님 이렇게 전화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올 때 굉장히 힘이 됐어요. 잘 모르니까. 제가 우리 교회 처음 올 때요, 그 그때 그 운영위원들, 그때, 그때가 운영위원회 분들인지 정확히는 제가 모르겠는데 그분들에게 제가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목회자가 해야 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성도들을 섬기는 방법 중에 말씀으로 섬기는 게 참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목회를 하게 되면 저는 그렇게 목회를 할 겁니다. 설교 준비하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드릴 거고 설교 준비하는데 그렇게, 어, 그런 목회를 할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체들의 연약함을 다 못 돌아봐요. 예, 눈물을 닦아줘야 되는 곳에 제 손이 없을 때가 더 많더라고요. 근데 제 그 연약함이 오히려 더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받게 만들더라는 거죠. 저의 연약함이 먼저는 하나님, 그리고 저는 우리 공동체를 믿고 그 연약함대로 가는 겁니다. 저의 연약함은 함께함이 위함이죠. 또 누군가의 연약함은요, 저는 제가 가진 강점으로 채우게 될 겁니다. 나 자신의 연약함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가 약하면 지체들이 채워줍니다. 내가 아프면 지체들이 섭니다. 우리가 그 천구백팔십팔 년도 그 올림픽 때 굉장히 유명했던 노래가 있죠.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저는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손에 손잡고 약함을 넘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약해요. 그래서 함께하는 겁니다. 최고의 장점과 최고의 강점은요, 공동체예요. 그건 내가 약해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해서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의 약함이 우리 공동체를 더 영광스럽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공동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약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공동체에 다른 사람의 약함 필요합니다. 사랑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나의 약함 필요합니다. 함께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나님을 붙들게 되고 공동체를 붙들게 됩니다. 그렇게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연약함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너무 연약해서 다른 사람들의 연약함을 품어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주님, 연약함이 사랑의 역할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체들의 연약함을 우리 공동체의 사랑으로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너무 약해서 좌절될 때도 있고 부끄러울 때도 있고 남몰래 눈물 흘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나의 연약함이 하나님을 붙들게 하고 공동체를 붙들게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연약할수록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연약할수록 공동체를 의지하며 함께 세워져가는 믿음의 백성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